정답은 브라이어 top이었다. 오늘 전적 플래티넘 거의 한 칠십 점에서 영 포인트. 판 지면 강등. 벽공! 와, 이게 안 맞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겨볼만 했는데. 아, 아픈데? 아, 어쩔 건데. 와, 저게? 어떻게 하게, 임마. 니가 나 어떻게 이겨. 이기면 내가 브라이어 하겠니? 진짜? 진짜장! 짜장! 따고! 따고! 아, 따고! 야, 따고? 야, 따고? 아, 진짜 신짜장. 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어쩔 건데? 이거 그냥 약간 슈퍼 플레이로 메꿨습니다. 지금 자크도 라인 다 망쳤죠? 어떻게 할 건데? 여기까지 할 건데. 하지! 이런 죽죠? 보세요. 어이가 없지? 야, 어이가 없지? 그냥 죽어야 돼. 모르면 죽어야지. 이렇게만 먹고 가는 건 너무 에반가? 괜찮아. 욕심내도 돼. 할 수 있어. 랩 차이야. 어, 이거 가져, 이거 가져, 이거 가져, 이거 가져. 오케이! 좋았다. 너무 맛있다. 어때? 브라이어 장인 출신입니다. 네, 브라이어 장인 유튜버입니다. <laughs> 제로님 모름? 그러니까 날 몰라? 나 브라이어 장인이야.
야! <laughs> 튀기는 거 그냥 되게 없네. 근데 어? 아. 어? 빨? 너무 까불었는데 나? 가버려! 아, 이거 우리 죽었는데? 나오야 진짜 왜 그래? 너가 나 다 망치는 거 알지? 아 이거 자크가 갑자기 급 부상하는데? 다 파해당했다. 와! 아니, 조졌는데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나도 가시갑옷 갈걸. 아 가시갑옷 하나로 그냥 다 망했어. 아 진짜 얘들아 해내줬구나. 아 진짜 너무 잘했다. 뭐 있었다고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무나 맞아라, 아무나 맞아라, 아무나 맞아라. 아 그렇지. 다크야 니가 뭘 어쩌게. 아 진짜 잘했다. 아 진짜. 와 좀 죽어라. 와 거기서 더블유 강화 썼으면은 내가 죽었다 진짜로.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딱 먹었으면 오케이입니다.
아, 복구했다 진짜 게임. 잠깐 중간에 졸음 운전함. 다시 버스 운행할게요. 아, 근데 자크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다. 아, 가시갑옷 입으니까 그냥 이길 수가 없어요. 아, 도망가. <laughs> 일단 쓰긴 함? 이거 무조건 맞았어. 이거 무조건 맞았어. 아우 짜오! 아우 짜오! 아우 짜오! 야, 그냥 이거 포탑을 깨. 아우! 짜오! 아우 짜오. 그러니까 구독, 구독만 해줘. 알림 설정까지 솔직히 양심 없는 듯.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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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에 맞겠지?
평화가 함께하시.
오케이. 너, 너 일로 와. 일로 와.
집중하시.
조졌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조졌는데? 야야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가버려? 어떤데? 너무 맛있는데? 브라이어 맛있게 잘했다 인정? 가버려? 씨발년들 일로 와! 일로 와버려? 일로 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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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려! 와. 아, 아니. 돌아버려! 게임 끝내버리면 되는데? 아니, 용한타로 그냥 게임 던져버리기. 회복해버리기.
그냥 브라이어로 죽여버리게. 슛! 이지 캐리어. 와, 살짝살짝 간당간당 했다잉? 아, 아리 맛있게 잘하네. 와, 이거 초반에 진짜 개발리는 줄. 딜량 확실하잖아. 보여주잖아.